한국방송학회가 마련한 정기학술대회에서 지역 성장을 위한 케이블방송의 역할과 발전 방향에 대한 다양한 논의가 이뤄졌습니다. 전문가들은 통합 플랫폼의 역할에 주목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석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역 성장을 위한 케이블방송의 역할과 발전 방향을 논하는 자리. 전문가들은 지금의 케이블방송은 큰 위기에 처했다고 우려했습니다. 시청자는 감소하는 반면 채널은 다양화하면서 설 자리를 잃고 있다는 겁니다.
채널들이 대거 등장을 하고 앞으로 또 새로운 매체들이 등장함으로써 어, 지역 케이블 티비가 존립할 수 있는 어, 그런 그 영역이 그 급격히 줄어들 수밖에 없다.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케이블방송의 역할에도 주목했습니다. 지역 소상공인을 위한 티비 홈쇼핑이 그 예입니다. 규모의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돌파구인 셈입니다. 이를 위해 정부의 관련 규제 완화, 케이블방송의 지역 통합과 투자 확대 요구도 제기됐습니다.
최근에 출시되어 있는 이제 가지라든지 또는 지역 채널 커머스라든지 이런 일련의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런 활동들을 하면서 이제 지역민들의 어떤 의견이라든지 아니면 수요라든지 아니면 필요성들을 좀 충족시키기 위한 노력들이 있는데, 그런 투자에 대비해서 정부의 지원이나 지역의 지원들은 좀 부족한 형편이고요.
케이블방송은 지난 이월 지역 콘텐츠 통합 플랫폼인 가지를 선보인 바 있습니다. 가지는 전국 칠십팔 개 권역의 지역 콘텐츠를 통합한 모바일 서비스입니다. 각 지역의 소식과 행사, 지역 채널 콘텐츠를 무료로 시청할 수 있고 지역 특산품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이런 통합 플랫폼 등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우리 국내에서의 균형 발전을 위한 기준에 얽매여서 글로벌을 바라보는 그 시간을 더 뒤로 늦추게 되는 그런 잘못을 계속 저지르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을 사업자의 한 사람으로서 갖게 됩니다.
한편 지난 이십일 일과 이십이 일 양일간 열린 이번 학술대회에선 급변하는 시대 미디어의 역할과 미래상을 주제로 사십여 회 열띤 토론을 벌였고 일부는 유튜브를 통해 현장 중계됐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